먼저 우리가 성립 요건을 먼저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이제 갑이 있고 여기 을이 있죠. 갑을 뭐라고 한다? 표의자라고 하고요. 여기 을을요, 상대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갑이 청약을 하죠. 청약을 의사표시라고 하죠. 청약을 의사표시라고 얘기하고요. 승낙을 하죠. 승낙을 뭐라고 한다? 의사표시 이렇게 얘기한다겠죠. 그래서 이 청약과 승낙의 의사표시가 뭐란다? 일치 또는 합치를 하죠. 그럼 여기서 계약이 이루어지죠. 이 계약에 의해서 갑은 을한테 등기를 해줄 의무가 있고요. 을은 갑한테 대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는 것이죠. 그럼 이 계약이죠. 이 계약을 우리는 다른 말로 뭐라고 얘기한다? 계약은 다른 말로 법률행위이죠. 법률행위요. 그런데 이 법률행위는 성립과 효력이라고 하는 것으로 나누어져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요, 여기서 법률행위에 먼저 무슨 요건이다? 성립 요건을 보면요. 성립은 먼저 일반적 성립 요건이 있고요. 특별 성립 요건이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 성립 요건에는 뭐가 있다? 먼저 당사자가 있고요. 그 다음에 목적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의사 표시라고 하는 것이 있어요. 이런 모든 요건들을 다 갖추었다? 그럼 법률행위가 성립하죠. 성립. 그러면 성립했으면 이제 여기서 뭐를 보냐? 성립한 것이 효력이 있는가? 그래서 효력 요건을 이렇게 보는 것이에요. 그리고 이 효력 요건도 마찬가지로 뭐가 있다? 일반적 효력 요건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요, 특별 효력 요건 이렇게 보는 것이에요. 이걸 가지고 이제 우리가 전체 그림을 봐야 돼요. 그림을 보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글로써 공부를 한다 이 말이죠. 자, 여기서 보시면 어떻게 되냐면 먼저 갑이라고 하는 사람이 표의자죠. 갑이 을하고요, 청약과 승낙을 해가지고 합의가 있으면 계약이 이루어지죠. 이 계약을 우리는 뭐라고 표현한다? 법률행위라고 표현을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 법률행위라고 하는 것은 뭐냐? 계약이죠. 법률행위가 성립한다고 하는 것은 계약이 뭐가 됐다? 체결한다 이 말이죠. 계약이 체결됐다. 우리가 계약을 체결할 때는요, 이 을이라고 하는 사람은 17살이고요. 그 다음에 이 갑이라는 사람은 술이 만취가 됐다 이런 말이죠. 술이 만취가 되고 17살이다 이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뭐냐면 우리가 계약을 체결을 할 때 일반적으로 당사자는 누구죠? 갑과 을이죠. 그런데 이 계약을 체결할 때는 갑이 몇 살이냐 을이 몇 살이냐 이걸 따지잖아요. 갑이 술이 취했느냐 취하지 않느냐 이것도 묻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계약을 체결할 때는 그냥 당사자 갑과 을이라는 사람이 갑이라는 사람 을이라는 사람이 있느냐 이것만 묻는 것이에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목적이라고 돼 있죠. 목적. 이 목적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이런 봐요. 갑과 을이 청약과 승낙에 의해서 계약을 하죠. 그럼 갑이 계약을 체결한 목적이 뭘까요? 갑이 왜 자기 집을 매도했을까요? 갑이 을에게 자기 집을 매도하는 것은 그것은 뭐냐?
갑은 뭐를 원하는 것이냐? 대금을 원하는 것이고요. 을은요. 왜 을은 갑에게요 대금을 줄까요? 을은 갑한테 등기를 받는 것이 주된 목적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갑과 을이라는 사람이 계약을 체결한 것은 갑은 대금을 원하고 을은 등기를 가져오는 것을 원하는 것이죠. 즉 갑과 을이 계약을 체결하게 된 최종적인 목적은 뭐냐? 즉 계약을 체결한 목적이 뭐냐? 계약을 뭐라 한다? 법률행위죠. 법률행위의 목적은 뭐냐? 그것은 바로 대금과 등기다. 대금과 등기를 뭐라고 얘기한다? 법률 효과라고 얘기하고 이 법률 효과를 뭐라고 한다? 법률행위, 다른 말로 계약이죠. 계약의 목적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법률 효과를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한다? 목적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내용이라고도 표현을 하는 거예요.